마지막 4쿼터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농구인생의 김필사입니다. 사실 최필사가 이런 게 전문인데 최필사가 이제 집안 육아 문제로 인해서, 네. 사실 서울대 충북의 경기는 서울의 우세로 많은 분들이 예상했었는데 막상 이제 경기가 시작되고 나니까, 네, 충북이 이제 전반적으로 앞서 나가는 분위기를 보여줬고 이제 4쿼터 맞이하는 순간에 충북이 29, 서울 25, 4점 차로 충북이 앞서는 가운데 지금 4쿼터 시작했고요. 네, 충북의 첫 번째 공격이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이 경기 시작하기 전에 그 오클랜드와 이제 오클랜드가 아니죠. 골스와, 네, 오클라호마의 경기가 있었는데 대접전 끝에, 네, 골스가 이제 7차전까지 끌고 가는 그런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기가 이 경기 바로 전에 시작돼서 이 선수들이 3점을 미친 듯이 <laughs> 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네, 인생은 실전이죠. 네, 그런 모습은 전혀 없었고, 네, 서울 7번, 네, 강덕호 선수의 3점이 성공하면서, 네, 점수는 1점 차로 이제 좁혀진 상황에, 네, 서원대 공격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부 선수들을 잘 알고 있으면은 이 진행이 원활할 텐데 그렇지 못한 관계로, 네, 원활하지 <laughs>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네, 한체대 15번, 네, 네, 이름이 김민중 선수 파울, 네, 서원대 다시 공격 시작했습니다. 서원대가 상당히 유기적인 공격을 보여줬는데요. 네, 강덕호 선수의 블락으로, 네, 계속되는 공격이 이어지고 있고요. 한체대 같은 경우는 선수들도 선수들이지만, 네, 감독인 고동균 감독이 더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네, 경기가 상당히 접전입니다. 지금 옆에서는 30대부 경기가 열리고 있는데 30대부 경기는 이제 광주와 서울의 경기인데, 저 광주와 서울 30대부 경기, 아 20대부죠. 20대부 경기는 one side로 흐르면서, 네, 경기가 뭐 약간은 심심하다고 볼 수 있는데, 네, 대학부 경기는 상당한 박빙의 경기로 시작되었습니다. 네, 한체대 1번, 네, 7번으로, 네, 김채린, 저희가 인터뷰했던 김채린 선수, reverse layup, 네, 김채린 선수의 reverse layup으로 역전에 성공하는 서울입니다. 네. 대학부 경기지만 경기는 뭐 20대부나 30대부 경기, 네, 공 놓쳤고요. 네, 7번 강덕호 선수의 속공 레이업, 네, 점수가 이제 3점 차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충북 서원대학교의 타임아웃을 불렀는데요. 이제 경기가 충북 서원대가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서울 한체대가 막 쫓아오다 보니까 네, 서원대 선수들이 약간 심리적인 위축감을 느껴서 그런지 경기가 전반 3쿼터 초반까지의 경기보다는 상당히 네, 원활하지 못하고 삐걱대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 일반부가 재밌다고요? 네, 일반부가 재밌는데 너무 one side 경기여서 네, 경기를 one side인 경기보다는 저희는 이제 박빙의 <laughs> 경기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네, 대학부 경기를 저희가 중계하게 됐고요. 네, 지금 대학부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점수를 많이 따라왔네요. 네. 잘 보이지 않는데 37대 33으로 서울이 4점 차로 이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가 없죠. 지금, 아, 네. 1시까지 네, 방송하게 됩니다. 네. 아, 운영자이시구나. 저희 오늘 기계가 업데이트를 <laughs> 해야 된다고 하면서 초반에 말썽을 좀 피우는 탓에 네, 경기가 좀 늦게 진행됐습니다. 네, 다시 시작된 서울대 경기입니다. 네, 김채린 선수의 킥볼로 네, 서원대 공격이 계속 이어집니다. 네, 1시 반, 네, 저희가 원래 1시부터 2시까지 중계만 원래 예정되어 있었던 거라서요. 네, 결승 경기만 중계되고 지금 대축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네 곳에서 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네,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대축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네 곳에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대형 방송국이 아닌 관계로 모든 곳에서 원활하게 경기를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일단 저희가 선택한 곳이 한 곳이었고 네, 이곳 한 곳 이제 대학부 결승전만 네, 아프리카로 생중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서울 한체대의 타임아웃이 선언되었습니다. 네, 김채린 선수가 떨어지면서 약간 부상을 당한 것 같은데 네, 큰 문제가 아니길 바라고요. 네, 4분 21초가 나온 상황에 32대 29점인데 네, 이렇게 되면 정말 경기의 향방을 알 수가 없죠. 네, 이런 것이 저희가 <laughs> 원하는 방향입니다. 어느 한쪽이 막강하게 이기는 것은 저희 농구 인생에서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제가 대학부는 잘 모르는 <laughs> 관계로 네, 이 선수들 이름을 다 알고 이렇게 해야 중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 이름을 모르고 제가 이게 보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쉽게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 별 말이 없더라도 <laughs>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서대 6번 김주영 선수의 원샷 성공하였고요. 네.
Two. 네, 성공했습니다. 네, 다시 한 점 차로 좁혀진 서울대 충북 대학부 경기입니다. 네. 한체대 선수들 같은 경우에 이번 경우에 꼭 이기고 싶어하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요. 네, 꼭 이겨서 총장님에게 농구부 경기장 이용에 대한, 네, 오펜스 리바운드 한채린 선수의 putback 득점으로, 네, 다시 점수를 벌리고 있습니다. 한채린 선수가 저번에 인터뷰했었는데 꼭 이겨서 총장님에게 농구 동아리 체육관 이용 시간을 보장받고 싶다. 네, 아, 말씀드린 순간 한채린 선수가 오펜스 파울도 따내면서, 네, 공수에서 다방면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최필사한테 전화가 왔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생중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드린 순간, 네, 3점. 어우, 루즈 볼 파울. 네, 네, 한채린 선수 이번에 오펜스 파울, 루즈 볼 파울까지 따내는, 아, 김채린, 아, 네, 김채린 선수. 오펜스까지 따내는, 네, 루즈 볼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오늘 만약 서울이 우승하게 된다면 김채린 선수가 단연 수훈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네, 아쉬운 에어 볼. 네. 바라는 게 있다면 연장을 갔으면 참 좋겠네요. 네, 연장을 가면은 더 박빙의 경기가 펼쳐질 <laughs> 거기 때문에, 네. 네, 계속되는 서원대 공격. 어우, 아, 네. 거친 상황이었는데 심판은 파울을 불지 않았고요. 네. 아, 심판이 어느 정도 이제 파울 라인을 정해놓은 것이, 이거는 안 좋은데요? 아, 네, 심판 선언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심판 3자 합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판정이 이루어질지. 아, 네, 계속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23번 홀드. 아, 사이드. 네, 김채린 선수의 파울인데 사이드 파울로 선언됐네요. 서원대 같은 경우에 상당히 아쉬울 수 있겠는 게, 뭐, 저 같은 경우엔, 네, 6파울도 충분히 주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서원대에서는 좀 아쉬운 상황인데, 네, 판정에 수긍하고, 네, 계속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7번 3점. 네. 어우, 아, <laughs> 네.
아, 좀, 네, 뭐 아까는 이제 서원대가 아쉽다면 이번엔 네, 한체대가 좀 아쉬울 수 있는 판정인데요. 네, 고동윤 감독은 이번에 더, 네, 또, 그쵸. 뭐, 제가 볼 때는 하나씩 주고받았다고 <laughs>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네. 네, 지금 한체대에서는 계속적으로 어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심판 판정이 아쉬울 수 있지만 솔직히 아까 서원대가 파울 당한 경우에도 제가 생각할 때는 유파울이 주어질 수 있던 상황인데도 네, 서원대가 수긍했던 걸 생각할 때 뭐 이번의 경우에도 네, 한체대가 이렇게 수긍하고 경기가 운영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판정이 약간 솔직히 아쉽긴 합니다. 네, 아쉽긴 하지만 네, 성숙한 스포츠맨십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대학생들이 보여주고. 아, 네, 34번. 어우, 네. 아, 네, 상당히 이제 심판의 그 라인이 크게, 네, 파울 라인이, 파울 범주가 이제 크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선수들이 그걸 잘 파악해서 경기를 운영했으면 좋겠는데, 벤치진에서 그걸 잘 이제 지시를 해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한체대 15번 김민준 선수 two shot 얻어냈고요. 네. 지금 2점 차인 상황에서 2분 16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네. 자유투가 중요한 상황인데요. 네. One side 경기라고 생각했던 30대부 경기가, 아, 20대부 경기가, 네. 광주가 <laughs> 역전을 했습니다. 광주가 역전을 해서, 아, 네. 농구인생 초이스의 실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지금, 네. 20대부 경기의 경우에는 3분 10초가 남은 상황이 41대 40. 네, 제가 눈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서울 한체대의 득점으로 점수는 다시 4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네. 이어지는 서원대의 공격. 네. 네. 아, 네. 김채린 선수. 뭐 오늘 김채린 선수만 보이는데요, 제 눈에는. 네. 슛. 네. 오펜스 리바운드, 디펜스 리바운드죠? 네. 리바운드를 따내는 서원대 7번. 네. 뭔가 서원대 공격이, 네, 매끄럽지 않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선수들이 움직이기, 아이고, 네, 아쉬운 이지 샷 미스. 네. 서원대 9번 3점. 네, 김채린 리바운드.
뭔가 선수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서원대 같은 경우에 이제 선수들이 많이 움직이긴 하지만, 네, 볼 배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네, 뭐 어떠한 작전을 갖고 나왔는지 뭐 아직 알 수는 없지만, 네. 방장님도 농구합니다. 농구하는데, 어우, 네. 농구 인생을 하면서 농구를 못하게 돼서, 네, 농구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서원대 타임아웃. 네. 어느 팀이요? 네. 팀명을 공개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닥 바람직한 모습은 아닐 거라서 또 팀명을 공개하진 않고요. 네. 조만간 플러스 원이 되는 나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충북 서원대 타임아웃은 다 사용되었고요. 네, 4점 차. 서울이 36대 32로 4점 리드한 가운데 54.5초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그 12네어님이신가요? 12네어님은 어디서 운동을 하시나요? 네, 아, 참고로 오늘 저희 농구인생 미녀 리뷰어 김영준님께서 오셔서, 네, 숨어 계시는데, 네. <laughs> 아, 네, 민망합니다. 이러면 제가 더 민망해요. 네. 네. 아, 일산에서 운동하시는구나. 네, 일산에 요새 뭐 바스켓 서울도 있고, 네, 농심 농구팀도 있고, 네, 여러 농구팀들도 있고, 일산에서도 많은, 아, 브리즈, 네, 브리즈 김풍석 씨, 네, 브리즈 김풍석 씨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김풍석 씨도, 네, 농구 잘하시죠. 네, 계속되는 서원대 공격. 네, 중요한 공격일 텐데요. 이번 공격을 실패하게 되면, 네, 승부의 추가 뭐 서울 쪽으로 7분 운선이 넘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 3점! 네. 아, 3점이 무효로 돌아갔습니다. 네, 42초 남은 상황, 서울의 공격인데요. 서원대가 파울 작전을 쓸지, 네. 아, 네, 수비를 하고, 네, 프레스 수비를 하는데, 네. 아, 프레스 수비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공은 프론트 코트까지 넘어왔고요. 네. 네, 대학부 경기입니다. 대학부 결승전 경기이고요. 네, 지금 한 30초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네. 한 박자 빠른 스텝으로 올라가서 골밑슛 성공시키면서 6점 차로 벌렸고요. 22초 남은 상황 3점, 서원대 3점. 성공됐습니다. 아직 경기는 알 수 없고요. 네. 걸릴 것 같습니다. 아, 네. 서원대 7번의 스틸.
계속되는 서원대 공격. 네, 파울! 바스켓! 아, 네. 오, 네, 12초 남은 상황에 바스켓 카운트를 얻어내고 1점 차로 승부는 좁혀졌습니다. 네. 이 공격이 성공되고 나면은 정말 알 수 없는 상황이 될 것 같고, 네, 두 팀 다 모두 팀 파울에 걸린 상황, 충북은 타임아웃이었고요. 네, 정말로 제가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연장을 갈지도 모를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실패. 8초 남았고요. 침착하게 성공이 될지 아니면은, 네. 0.7초 남은 상황에, 네, 0.7초 남은 상황에 서원대 역전슛. 아, 네. 경기 이거 뭐, 네, 하얀색이 한 차례 칸스입니다. 아, 네, 서원대. 야, 이게 경기가 이렇게 되나요? 오늘 NBA, 네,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laughs> 보여줬던, 네, 골스와, 네, 오클라호마의 경기처럼, 네, 아, 이 경기가, 네, 그렇죠. 자유투 박스를 안 했죠. 이게 농구가 긴박한 상황일수록 기본기에 더 충실하고 가장 쉬운 걸 해야 되는데, 네. 탐슨이 누구냐고요? 네. 탐슨이 누군지는 제가 번호만 보면서 넘기다 보니까, 네, 탐슨이 누군지 놓쳤는데, 네, 오늘 서원대 선수들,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네, 오늘 어쨌든 중계가 첫 중계인데, 농구 인생의 입장에서 상당히 부끄러운 첫 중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아, 경기가 0.7초 남았기 때문에, 0.9초네요. 0.9초 남았기 때문에 충북이 실수로 파울을 하지 않는 한, 네. 네, 저도 아까, 네, 동방에 안 올라가고 농구인생 페이스북에 올라갑니다. 네. 농구인생 페이스북에 올라가고요. 네. 바닥에 땀이 많아서 지금 심판이 땀을 좀 닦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까 탐슨이, 네, 굿슛 쏘는 거 보고 밥 먹다가 소리 질렀는데요. 네. 그런가 하면 지금 30대부 경기는, 영수 저기 점수 보여요? 몇 대 몇이에요? 아, 네. 43대 48. 네. 아, 네네. 서울, <laughs> 네, 서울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1분 남았고, 아마 저기도 드라마가 써지지 않는 한 서울이 광주를 이기고 20대 부는 네, 이길 것 같고요. 네.
네, 서울대 체육관 이런 건 좋네요. 네, 중계를 한꺼번에 <laughs> 하면서 여기서 데드가 길어지면 저쪽에서도 보여주고 이런 모습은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대부 경기도 네, 저희 농구인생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고요. 네, 이제 경기에 대한 사진이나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농구인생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네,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경기가 이제 곧 재개될 것 같습니다. 0.9초 남은 상황에 38대 39, 39대 38, 충북 서원대가 서울 한체대 칸스를 1점 차로 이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서울의 공격이고요. 어떻게 펼쳐질지, 네, 파울하면 절대 안 되는 서원대 상황. 파울을 얻어내야 되는. 이게, 네, 김채리 선수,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laughs> 펼쳐졌는데요. 네. 와, 이거, 와. <laughs> 네, 비디오 판독은, 네, 안 되겠지만, 네. 와, 이거 경기 진짜 말도 안 되는, 네. 와, 이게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 이 정도 되면 뭐, NBA, KBL 볼 거 없이, 네.